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페이스북 종목 리뷰입니다. 네, 페이스북 우리에게 너무나 친숙한 기업이죠. 현재 시가총액 868조 정도 지금 나오고 있고, 가격은 현재가 기준으로 280.78불입니다. 오늘은 소폭 하락하고 있네요. 0.38%요. 네. 차트 가격 한번 보시면, 최근에 주가가 나스닥이랑 좀 지수랑 비슷하게 널뛰기 하고 있죠. 계속해서 널뛰기 하고 있죠. 널뛰기 하고 있고, 지금 현재 구간은 60일선에서 어느 정도 좀 지지를 받으면서, 네, 다시 20일선 지지를 확인하는 약간 혼조세 구간이라고 사려돼요. 네, 월봉, 주봉은 뭐 워낙 세죠. 전 웬만한 나스닥 기업들은. 최근에 상승세는 좀 둔화된 모습입니다. 네, 매물대 자체가 아직 좀 많은 구간에 속해 있는데요. 그런 부분이 아무래도 크겠죠. 횡보함에 있어서. 만약에 좀 어느 정도 매물대를 넘어서려면 이 298불에서 300불대 이 라인을 넘어서는, 예, 그 부근부터가 정말, 예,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신고점이죠, 뭐 그렇게 되면. 네, 지금 뭐 스토캐스틱 보더라도 어느 정도 쌍봉까지는 아니더라도 이제 봉 두 개로 해서 꺾이고 있고, 추세가 뭐 지금 현재 상승 추세 자체는 뭐 좋다라고는 보여지진 않습니다. 네. 그리고 볼린저 밴드에서도 상단을 뚫었다가 다시 어느 정도 좀 조정받는 형국이고요. 네, 월봉 자체는 살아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보면은 뭐 페이스북 같은 경우도 성장세가 두드러지지만, 네, 단기적으로는 뭐 지금 당장의 큰 상승은 좀 기대하기 어려운 구간이지 않나, 현재 단기적인 부분은요. 네, 일목균형표 매물대에서는 지금 보면은 구름대를 지지받고 있고요. 그리고 전환선이 기준선을 살짝 넘어선 상태죠. 네, 주봉이나 월봉의 일목균형표는 상당히 좋습니다. RSI는 53 정도 지금 위치되고 있고요. 중간이죠. 그리고 투자 심리선은 40 정도로 현재 꺾여 있고, 20일 이격은 한 1% 정도, 네, 거의 본전 라인이죠. 그리고 매수 타점으로 보면 현재까지는 매수세가 주요합니다. 근데 좀 안 좋은 점은 계속해서 고점이 하락하고 있죠. 이 부분이, 네, 좀 약간 안 좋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큰 상승을 좀 기대하기 어렵겠죠. 당장은.
네, 총평입니다. 현재 어느 정도의 박스권을 형성한 횡보 구간이라고 보여지며, 여기에서의 큰 하락이나 큰 상승은 기대하기 어려운 구간입니다. 하지만 페이스북 자체 경쟁력과 그리고 중장기적인 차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느 정도 큰 모멘텀의 상승은 기대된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종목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